했을 때 세 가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여기서 네 수비한테 걸리잖아.
지난해 꼴찌의 수모를 벗어나라.
어? 이런 경우 나온다고.
모비스의 꼴찌 탈출을 명받은 사람이 있으니 코트의 여우라 불리는 최희암 감독.
더 붙어 내가 나 아래. 근데 니네 여기서 이거 잡으려고 맨날 이러다가 무슨 오펜스 파울하고 맥 풀리는 짓을 하는데 더 붙으면 더 붙어 네가.
또 하나 만만치 않은 유명세가 있으니 바로 선수들 잡기. 밤 10시면 핸드폰까지 걷어가버리고 합숙소는 모비스 고등학교로 탈바꿈했다.
글쎄 뭐 그건 있죠. 있긴 있는데 그 뭐 시즌 중에 그럴 필요는 없죠. 어? 뭐 오버할 필요는 없잖아요.
최희암 감독이 부임 직후 내건 청사진은 백지 상태, 전폭적인 선수 교체를 감행했다. 간판 스타 강동희와 김영만도 방출을 서슴지 않았다. 대신 제자 우지원과 오성식을 영입했다.
조직적인 걸 많이 강조했어요.
자신만 잘하는 선수는 필요 없다. 스타까지 내보내자 팬들의 반발도 만만치 않았다. 두둑한 배짱으로 철저히 자신의 스타일로 팀을 꾸렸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자영제 뭐야 스위치야 뭐야 도대체가.
모든 선수들이 자신의 손바닥 위에 있어야 직성이 풀리는 것.
어? 근데 약속된 플레이에 의해 가지고 약속된 플레이에 의해 가지고 그걸 지킬 때 들어가는 그 볼이 확실히 좋죠. 그 약속된 플레이에 의해서 만약에 골이 안 들어갔다 하더라도 그거는 뭐 차선이 나올 수 있죠. 다음에
시즌 첫 경기에서는 4강 SK 나이츠팀을 가볍게 꺾었다.
바짝 붙어 지원이 바짝 붙어 더 바짝 지원이 더 바짝 붙어 방수 임마 너 접근하라고 임마.
꼴찌팀의 우연한 승리인가, 떠오르는 다크호스로 도장 찍을 것인지 판가름나는 시합이다. 감독이나 선수나 막중한 부담이 가는 건 마찬가지.
끝까지 따라가주란 말이야.
주어진 작전 타임 20초, 경기의 승패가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다.
그 스위치. 야 돌려버려 그냥. 그냥 수비가 움직이게.
최희암 감독의 인기는 인기스타 못지않고 최희암 감독의 과감한 선택을 응원해주는 열혈 팬도 생겨났다.
분업농구. 분업농구 그냥 각자 맡은 포지션에 맞춰가지고 분업농구를 해가지고 각자 맡은 부분만 잘하면은 통합적인 게 이루어진다는 거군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 매우 바람직하다 생각하거든요.
글쎄.
오늘 최희암 감독이 내건 작전은 상대방의 혼을 빼놓는 이른바 도깨비 작전이다. 쉴 새 없이 12명 선수 전원이 코트와 벤치를 들락거렸다. 3쿼터까지 모비스가 선수 교체한 횟수는 모두 20회, 평균 1분 30초당 꾸준히 선수를 교체한 셈이다. 최희암 감독의 도깨비 작전이 승부처인 4쿼터에 접어들면서 그 진가를 발휘했다. 2연승을 장식하면서 올 시즌 떠오르는 다크호스로 쐐기를 박았다.
에서 저희가 6점을 리드하고 있었을 때가 승부처였는데 그거를 조금 뭐 좀 희숙해가지고 잘 리드를 못 지킨 것 같아요.
모비스의 팬들 또한 얼마만에 맛본 승리인가.
연승해서 기분 되게 좋으시죠?
아유, 겁나게 좋죠.
그래요?
네.
2연승을 품에 안은 기쁨도 잠시. 경기가 끝나도 선수들의 체력 훈련은 야심한 밤까지 멈출 줄 모르는데 혹독한 훈련이 선수 전원을 주전 선수이자 식스맨으로 만들어 놓았다.
기부하는 것처럼 똑같이. 지금 우리 팀 같은 경우는 따로 뭐 어떤 꼭 베스트라는 그런 개념이 없어요. 지금 현재 우리 팀 같은 경우는 모든 전 선수들이 다 베스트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다른 팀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도 있어요.
개막 이틀 전에 긴급 트레이드 대원 전영수 선수, 아직 최희암 감독의 스타일이 얼떨떨하기만 한데.
이제 거의 선발 다 맞춰놓고 이제 시즌 개막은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그게 돼버리니까 또 새로운 팀에 와서 또 이런 뭐 감독님 스타일이나 제가 또 맞춰야 되고 지금 거의 하루에 한 3, 4시간밖에 못 자는 것 같아요, 잠을.
지난 몇 달 동안 하루에 3, 4시간 설잠 이룬 것은 최희암 감독도 마찬가지.
월급 많이 받는 거에 대한 <laughs> 당연한 이유가 있더라고. 어? 내 의도하고 플레이하는 양상하고 조금 다른 것 같아. 잘 맞질 않아요. 그래서 그 가장 큰 요인 중 하나가 역시 용병들이 그 어떤 그 의도나 이런 거가 좀 상당하게 좀 잘 되지가 않아요. 특히 이제 수비 측면에서.
어제의 식구가 오늘의 적이 되는 것이 이곳 프로의 세계.
한 번 더 들어갈 뻔했어요, 진짜로. 저 LG 라커룸으로 들어갈 뻔했는데 일단은 뭐 경기는 이기는 자한테만 축복이 가니까 일단은 최선을 다해가지고.
아, 그거 자체는 벌써 이미 우리 주도권을 우리가 잡고 있는 거 아니야?
한 시즌 모두 54경기를 치른다. 2연승은 시작에 불과하다.
체력이죠, 뭐 체력. 체력전으로 승부를 내야 돼.
모비스의 세 번째 경기, 가장 관심을 모았던 승부다. 상대는 LG 세이커스. 최희암 감독이 무모하리만치 뚝심을 갖고서 방출했던 강동희 선수가 뛰고 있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순간이 계속되면서 감독의 목소리는 한층 더 높아진다.
긴장되지 않아요?
그래서 늘 거 다 다부지게 좀 넣어. 이제 시장에서 완타에 완타에서 좀 넣어주는데
박빙의 승부, 어느 누구도 함부로 승패를 예상할 수 없다. 마지막 30초를 남겨두고 터진 강동희의 3점 슛. LG에게는 감격적인 승리를, 모비스에게는 올 시즌 첫 번째 패배를 결정짓는 쐐기골이 터진 것이다. 이기고 지는 것이 다반사인 승부의 세계지만 처음 맞는 패배는 유난히 쓰다.
또 한 게임 끝날 때마다 뭐 배우고 얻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런 자세로 가면은 뭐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프로의 세계로 뛰어든 최고의 승부사 최희암 감독. 꼴찌 모비스 팀은 돌풍을 일으키며 2002 프로농구의 지각 변동을 예고하고 있다.